오늘의 말씀과 기도. 민수기 이십일 장 십칠 절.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아멘. 주여, 생수를 부으소서. 넘치도록 부어주소서. 우리의 영혼에 가득하게 우리의 심장과 육체까지 생수로 넘쳐나게 하소서. 사막에 내가 흐르고 사철 마르지 않는 강이 흐르게 하소서. 숲은 우거지고 오곡백과가 풍성함으로 주리고 목마른 자가 없도록 생수를 부으소서. 모세에게 명하사 백성을 모으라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을 주신 분은 주님이시니 생수의 근원을 찾아 왔나이다. 성령의 음성 듣고 말씀대로 나왔사오니 반석을 터뜨리소서. 우리로 살고 죽지 아니하며 영원한 생명수와 함께 찬송하며 살게 하소서. 들짐승들도 목을 축이고 지치고 힘든 길손들이 생수를 마시고 다시 힘을 얻어 길을 가게 하소서. 주여, 생수를 부으소서. 우리의 영혼과 육체에 가득가득 부어주소서. 가란 영혼들에게 시원한 냉수 한 사발씩 퍼줄 수 있게 하소서. 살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니 메마른 광야에서 죽어가는 생명들을 거두소서. 모두 모이게 하소서. 원하는 자마다 값없이 먹고 마시며 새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